이 얘기를 안 해요. 무역전쟁의 핵심의 끝은 어디로 가 있냐? 지니어스법이에요. 무역전쟁하고 이거 연관이 안 되지. 그런데 이 지니어스법은 글로벌 화폐와 관련되어 있는 거예요. 국채를 투자하고 주식을 투자하는 사람은 이 지니어스법이 훨씬 중요해요. 지금 지니어스 액트가 그거 너무 똑같다는 거예요. 닉슨 독트린이 있고 그때 오일 쇼크가 나오면서 무슨 일을 저질렀냐? 그러면 국제 결제를 다 달러로 하자. 그러면서 핵심으로 쥐었던 게 뭐예요? 미국 금융 달러 시스템 안으로 모든 국가의 서플라이 체인들이 모이기 시작해요. 근데 지금 스테이블 코인이 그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니어스법이 나온 거예요. 핵심은 뭐냐? 달러 패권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수를 두고 있다. 엄밀하게 얘기해서 스테이블 코인하고 비트코인은 같은 과가 아니에요. 걔들은 경쟁 상품이에요. 그런데 미국이 지금 스테이블 코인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서 어떻게 했느냐? 비트코인을 ETF로 엮여갖고 미국에서 달러로 거래되게 만들어버렸어. 그러면서 뭘 했냐? 거세를 해버렸어. 저장 기능만 가능해요. 투자 수단으로 만들어버렸어요. 금으로 만들어버렸어요. 글로벌 금이 지금 투자 수단이죠. 근데 예전에는 금은 거래 수단이었어요. 닉슨 독트린 때 결제 기능을 끊어버린 거예요.